마음설계의 힘, 오늘은 열일곱 번째 시간 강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강박은 자신을 믿지 못해서 생겨난 방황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이 강박을 농구장에서 농구를 하는 것을 비유해서 네 가지로 설명을 드렸어요. 여러분들이 농구장에서 농구를 하고 싶은데 실력이 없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첫 번째로 공을 달라고 소리를 칠 수도 있을 거고, 그 운동에 맞는 근육을 키울 수도 있을 거고, 지식을 쌓는 것도 있을 거고, 장비를 구하는 것도 있을 거다라고 네 개로 구분해서 굉장히 자세히 책에서는 풀어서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것을 일상으로 적용을 해보는 겁니다. 내가 강박을 이겨내기 위해서, 나 자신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어떤 전략이 있을까? 예를 들어서 연인의 사랑을 얻는다라고 하면 소리치기, 농구장에서 소리치는 거는 계속 사랑을 확인하고 상대를 시험하는 것과 비슷하겠죠. 농구장에서도 처음엔 공은 주겠지만 나중에는 끼워주지 않고 싶어질 겁니다. 사랑도 마찬가지예요. 계속 사랑을 확인하고 상대를 시험한다면 상대는 떠나가겠죠. 단기적으로는 효과가 있을지도 모르는 선택입니다. 두 번째는 근육을 키우기. 이것은 좀 시간은 걸리겠지만 어쨌건 궁극적으로 자신이 얻을 수 있는 선택이죠. 능력과 매력을 키우는 것이라고 볼 수 있을 거예요. 관련된 지식을 쌓는 것. 사랑이라는 마음의 원리를 배우고 상대 마음을 더 들으려고 애쓰고 상대에 대해서 더 알아가고 분명히 더 나아질 겁니다. 근데 분명 이거는 한계에 부딪히겠죠. 그 다음에 장비를 구하는 것, 자신을 외적으로 꾸미는 것, 그리고 상대에 선물하는 것, 뭐 이런 것이 있을 거예요. 만약 할 수만 있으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근육을 키우고 지식을 쌓는 것, 이것을 토대로 장비와 맞물리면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되는 것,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장비를 구하는 것도 소리를 치는 건 초단기적인 것, 그리고 결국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거지만 장비를 구하는 것은 단기적으로 가장 효과적인 변화를 주는 것이기도 해요. 그리고 단기적으로 효과적인 변화를 줬다면 그것을 토대로 다른 것을 시도할 수 있는 시간을 벌 수 있기도 하죠. 그래서 장비를 구한다는 것은 되게 좋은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회사에서 인정받는다는 건 어떤 거가 있을까요? 소리치는 거는 할 일을 계속해서 확인하고 도움을 요청하고 이런 거죠. 불필요한 확인을 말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강박적으로 확인하는 것. 그럼 근육을 키우는 것, 더 많은 일을 직접 해보는 거죠. 지식은 관련 사례를 찾아보는 거라고 할 수 있을 거고, 장비를 구하는 건 녹음기나 기타 장비를 사서 업무 효율을 높이는 것. 그래서 이런 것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바꾸고 싶을 때, 무언가를 원하는 게 있을 때 이 네 가지 중에서 어떤 것을 선택할 것이냐, 이것을 이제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제 여러분, 저 위에 여러분들의 내용을 적고 각각의 네 가지 선택지를 한번 적어보세요. 내가 무언가를 하고 싶은데 이 하고 싶은 걸 이루기 위해서 소리친다는 것은 어떤 거에 가까운 행동일까?
근육 키우기는 어떤 거에 가까운 행동일까? 지식 쌓기는, 장비 구하기는. 그래서 보통 기본적인 전략은 일단 장비를 구해서 단기적으로는 내가 거기에 합류할 수 있게, 무언가를 할 수 있게 극적인 변화를 이루고, 그리고 그것을 토대로 장기적으로 근육도 키우고 지식도 쌓아가는 이런 식으로 이제 준비를 하는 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죠. 예를 들어서 뭐 보드를 배운다고 쳐도 안전장치, 이런 보호대를 차는 거는 장비를 구하는 거죠. 그래서 보호대를 찬 상태에서는 근육을 키우는 게 조금 더 수월해요. 그만큼 덜 다치니까. 그리고 지식을 쌓은 것도 장비가 있는 상태에서 하면 지식을 실제로 경험해 보기가 쉽기 때문에, 지식이 나의 경험과 연결되기가 쉽기 때문에 그 지식이 더 탄탄해지죠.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한번 전략을 세워보세요. 이것을 선택을 하면서. 그리고 또 한 가지, 내가 소리치기에 해당하는 그런 강박적인 행동을 하는 것이 있진 않은가 점검해 볼 필요도 있는 겁니다. 네, 한번 그렇게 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일상을 변화시키는 것 한번 시도해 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의 인생을, <laughs> 감정을, 그리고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는 또 새로운 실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감사합니다.